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볼 제품은 어, 천연 안심 무독성 아이 다이노 버블건이라고 되어 있는데요. 어, 공룡이 그려져 있는 버블건입니다. 뭐 누르시면 자동으로 발사가 돼가지고 수동으로 하지 않아서 아이들이 쏘기는 편하죠. 무독성 천연 안심이라고 되어 있는데 비눗방울액이 공룡 알처럼 되어 있네요. 삼 세 이상의 LED 자유, 자동 버블건 되어 있는데요. 어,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가격이 한, 한 오, 육천 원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어, 뭐 마트나 뭐 완구점 같은 데서 판매하시면 어, 구입하시면 될 것 같은데, 이게 좀 문제가 뭐냐면 이게 비눗방울이 흘러가지고 건전지가 좀 저 뭐라 금방 고장나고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.
심하려워. 삼촌 나 심하려워.
예, 연속 와서 쉬가 마렵됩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아이산업에서 수입한 제품이고요. 비눗방울 시리즈 아무 중국산이겠고요. 메리츠무 화재보험 되어 있는데, 아이고 우리 조카 쉬, 쉬스하는 소리가 들리는데 <laughs> 예, 오늘 주말인데 놀러 왔습니다. 놀러 왔는데 특별 출연을 또 하지 않을까 싶은 셈입니다.
이게 뭐야?
뭐 너 옛날에 샀던 거 아니야? 네, 정신이 없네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위쪽에 올렸다 내렸다 정도 되어 있고, 뭐 구조는 다 비슷비슷하죠. 네.
맞아요.
<laughs> 뭐가 맞아요? 자, 우리, 우리가 같이 쏴봐야 전서야.
어?
좀만 기다려. 이거 같이 쏘고 놀자. 자, 조카님이 오셔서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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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연서 좋아하는 저 비눗방울 총이야. 자,
이거 진짜 가짜네. 엔더 드래곤도 가짜잖아.
가짜면 어떠고 진짜면 어떠냐 이놈아. 자, 여기 보시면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되어 있으니까.
네. <laughs> 인다.
자, 인사 한번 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야, 너 들어가서 나오지 말라니까 나오래.
삼촌 하는 거 보려고.
자, 이렇게 돼 있고요. 건전지 꼈고 끼우시면 이렇게 되는데 불 좀 끄고 보시면, 오우, 이쪽 불도 꺼야겠다.
비눗방울이야? 이게 뭐야?
자, 이렇게 보시면 오우, 화려하죠, 색상이. 자, 이렇게 됐고요. 자, 이제 비누, 이게 비눗방울 연서야. 희한하게 생겼지?
방울이야?
이거 어, 연서 줄 거야.
나도 해볼래.
또 화장실 가서 우리 쏘자. 아, 이거를 다 뜯으셔도 되는데 더 좋은 방법은 이렇게 구멍을 내셔가지고 이렇게 하시는 게, 예, 비눗방울이 덜 새겠죠?
어떻게 보여?
이게 왜냐면은 어, 아이들이 갖고 놀다 보면 우리 연서도 그렇지만 이게 똑바로 들고 쏘는 게 아니고 자꾸 이거를 뒤집고 막 그럽니다. 그러다 보면 비눗방울이 흐르는데요. 비눗방울이 흐르다 보면 예, 이쪽으로 건전지로 들어가거든요. 자, 이쪽으로 한번 쏴볼까요? 처음에는 좀 올라오는데 걸리겠죠? 안 나오죠, 연서야? 나온다.
<laughs> 잠깐 잠깐 잠깐만 화장실 가서 화장실. 네. 자, 잠시만요. 이동해서 하겠습니다. 쏴봐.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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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에다 서 이쪽에다. 불 끄고. 오. 그래서 세우면은 잘 안 돼. 그렇지, 앞으로. 아, 이렇게 쏘면 되는 거예요. 던져보세요. 아, 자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앞쪽으로 하시면 눈이 번쩍번쩍번쩍번쩍 하면서, 아, 이게 눕혀놓으면은, 이렇게 눕혀놓으면 좀, 저 뭐야, 액체가 새기 때문에 또 잠깐 안 나오고 있고요. 그런 식으로 나가는 먹습니다. 짠짠짠짠짠. 그런 모습이 되어 있고, 공룡화 들어있고요. 그런 제품 있네요. 네, 마지막으로 다시 보여드리는데, 네, 정상적으로 이렇게 놓고 쏘시면 문제가 없고 잘 나갑니다. 잘 나가는데 문제는 아이들이 계속 이렇게 쏘지, 쏘지가 않죠. 이렇게 눕혀놓고 쏘기 때문에 액체가 흐릅니다. 이렇게 뚝뚝 떨어지죠. 떨어지고 뒤집어 쏘고 그러면은 액체가 이 건전지 쪽으로 흐르기 때문에 그런 건 가만, 뭐 아이들, 뭐 연수한테도 얘기해서 이렇게만 쏘라고 하는데, 예, 아이들이 뭐 그대로 합니까? 지네 마음대로죠. 예, 그런 거 감안하셔서, 예,
안녕하십니까. 브이제이 김현서이장. <laughs>
예, 그런 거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걸 감안하시고요. 자, 이쪽으로 오는 것도 한번 찍어볼까요? 예, 약간, 약간 숙이고 그러게 되면은 좀 물방울이 빠지기 때문에 좀 잘 안 나갑니다. 다시 또 올라오기 시작하니까, 예, 감안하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즐거운 하루. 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